A는 오피스텔을 임차해서 이제 성매매 알선 영업을 하기로 하고 자신의 아버지 명의로 휴대전화를 개통하여 위 성매매 업소의 예약 전화번호로 이제 사용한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A는 자신의 명의가 아닌 아버지 명의로 가입된 이동통신 서비스를 이용하였는데 다만 아버지에게 그 대가를 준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살핀 첫 번째 금지 행위, 즉 금전적인 대가를 조건으로 다른 사람 명의로 이동통신 단말장치를 개통하여 이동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는 행위에는 해당하지 않죠. 그러나 A는 성매매 알선 이라고 하는 특정 범죄의 목적으로 아버지 명의의 이동통신 서비스를 사용했죠. 따라서 A는 금전적인 대가가 오가지 않았더라도 성매매 알선 등의 범죄를 목적으로 다른 사람 명의의 이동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면 처벌한다는 금지 행위를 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법원은 A는 성매매 알선 등 행위에 이용할 목적으로 다른 사람 명의의 이동통신 단말장치를 개통하여 전기통신 역무를 이용하였다라고 인정하고 전기통신사업법 위반 유죄를 선고하였습니다. 물론 A는 성매매 처벌법상 성매매 알선으로도 처벌받았습니다.